형님, 들어왔습니다.
허영달이가 누구냐?
이놈입니다. 꿀어 이 새끼야. 꿀어 이 새끼야. 아이씨.
허영달. 영달아, 내가 누군지 아냐?
모릅니다.
내가 누군지 알아야 네가 나한테 뭔 짓을 했는지 설명하기 쉬우니까 간단히 말해줄게. 너 도기찬이 알지? 죽인 도기찬이가 내 밑에서 일했어. 다시 말해서 도기찬이 갖고 있던 돈 50억의 진짜 주인은 필리핀으로 도망간 이정수가 아니라 내다. 나. 근데 네 놈은 그 돈 50억을 수킹하려고 하다가 고복태 회장님 아가리에 쳐냈지. 난 앞으로 5년은 더 깜빵에서 썩어야 돼. 이 지옥 같은 세월을 버티게 해준 유일한 희망이 그 돈 50억이었는데 네 놈이 내 희망을 조져버렸어. 이제 어쩔 거냐, 영달아. 네가 내 사라진 희망의 대가를 치러야겠다.
잘못했습니다. 제게 기회를 주십시오. 제가 꼭 되찾아 놓겠습니다.
기회.
예. 제가 무슨 수를 써서라도 꼭 되찾아 놓겠습니다. 제발 기회를 주십시오.
좋아. 새틀같이 많은 날인데 어떻게 하면 50억을 찾을지 차차 고민하기로 하고 일단은 좀 받자. 야, 이놈들 얼굴 안 상하게 손 좀 봐줘라.
예, 예, 알겠습니다.
애들은 잘못 없습니다. 제가 맡겠습니다.
어쭈, 그렇게 의리 있는 놈이 도기찬이는 왜 배신했냐? 야, 조져.